안녕하세요, 파이오니어 여러분. 파이코어 팀이 공식 트위터 계정에 중요한 공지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공지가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파이 네트워크의 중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암시하는 내용이었는데요. 먼저 공개된 내용부터 살펴보면 플랫폼 레벨 유틸리티, 즉 파이 네트워크 생태계가 가진 본질적인 강점과 이를 어떻게 활용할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플랫폼 레벨 유틸리티란 파이를 단순히 암호화폐로 보는 것이 아니라 실생활에서 사용 가능한 디지털 화폐로 만들어가기 위해 플랫폼 안에서 구축된 강력한 인프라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파이 네트워크가 강력한 집단적 자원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파이팀에서 발표한 4가지 주요 자원을 살펴보면 6천만 명 이상의 사용자와 430만 명의 공식 트위터 계정 팔로워라는 커뮤니티 규모, KYC 및 KYB 신원 인증을 성공적으로 완료한 1,500만 명의 검증된 사용자, 전 세계적으로 분산된 대규모 노드 네트워크 인프라, 사용자의 참여도와 높은 관심이라는 거대한 잠재성. 이 자원들은 파이 네트워크를 단순한 암호화폐 플랫폼에서 진정한 탈중앙화 생태계로 성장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런 집단적 자원은 단순히 파이코어 팀이 보유한 것이 아닌 파이오니어 모두가 함께 만들어낸 공유 자원이라는 점도 강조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자원을 활용해 실제로 플랫폼 유틸리티를 어떻게 확대하고 있을까요? 우선 파이 네트워크는 전 세계 사용자들이 직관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직거래 결제 수단, 안전한 디지털 지갑, 그리고 다양한 커뮤니티 기반 애플리케이션을 지원하면서 생태계 성장 가능성을 꾸준히 넓히고 있습니다. 한 가지 주목할 점은 파이 브라우저를 통한 애플리케이션 활성화 전략인데요. 단순한 검색용 브라우저가 아니라 쇼핑, 게임, 생산성 도구 등 다양한 DApp을 실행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발전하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광고 수익이 발생하고 이 수익은 개발자들에게 분배가 됩니다. 예를 들어 파이 내에서 만들어진 게임이 실행됨에 따라 유저들이 보는 광고와 클릭 데이터는 고스란히 개발자 지원금으로 돌아간다는 구조입니다. 이 점에서 파이 네트워크는 전 세계의 창의적인 개발자들에게도 파이 네트워크에는 현재 6천만 명 이상의 사용자가 참여하고 있고 초기 진입자는 구글이나 애플 같은 기존 과포화된 생태계에서 보다 훨씬 유리한 조건을 가질 것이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는 개발자들에게 생태계 안에서 직접적인 가치를 창출할 기회를 제공하는 동시에 새로운 디지털 혁신을 만들어내는 플랫폼으로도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파이코인은 최근 OKX 거래소의 미국 진출과 함께 본격적인 글로벌 유동성 확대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OKX 거래소에서의 활발한 거래는 그 가치와 신뢰도를 더욱 강화할 것입니다. 실제로 파이코인은 이미 미국 시장에서 부동산 결제 수단으로 사용이 되고 있으며 JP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같은 대형 금융기관들이 관심을 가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산업 전반에서 파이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점차 확산되고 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결론적으로 파이 네트워크는 플랫폼 유틸리티, 즉 탄탄한 인프라와 커뮤니티 자원을 활용해 성공적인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으며 동시에 어플리케이션 유틸리티를 확장하면서 중장기적인 성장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움직임은 파이코인의 가치 상승 가능성을 더욱 높이고 전 세계 사용자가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디지털 화폐로 자리매김하는 기반을 다지는 과정이라 할 수 있고요. 이 파이코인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 이제 정말 중요한 건 얼마나 많은 정보를 입수하고 얼마나 알맞은 타이밍에 대응하느냐가 관건인데, 사실 코인 시장은 주식에 비해 규제가 빈약하기 때문에 정보 싸움으로 흘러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어쨌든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파이오니어 분들도 수익 보고 싶은 마음에 유튜브 찾아보시고 정보 수집도 하시는 거잖아요. 코인 시장에서는 정보가 곧 돈이라는 걸 아마 무의식적으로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같은 파이오니어이자 저희 채널 항상 찾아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 감사한 마음을 담아 제가 정보 수집에 큰 도움 될 수 있는 텔레그램 극비정보방을 초대를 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운영하는 건 아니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제가 투자할 때 도움 많이 받고 있는 정보방입니다. 일단 절대 유료 멤버십 가입 같은 건 아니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보이는 텔레그램 방에는 파이코인만 집중적으로 계속 정보 수집하시는 트레이더 분들과 파이코인 재단 관계자도 다수 입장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추후 파이코인 메이저 거래소 상장 정보라든지 대형 파트너십 예상 날짜까지도 공유하고 있는 비공개로 운영되고 있는 곳이고요. 수면 위로 드러나지 않은 정보를 미리 수집하셔서 발빠른 대응으로 수익을 볼 수 있게끔 서포트해주는 그런 극비 정보방입니다. 상단에 보이는 010-9627-3205 번호로 문자로 초대라고 보내주시면 텔레그램 방 초대해드릴 예정인데요. 조금 더 빠르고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 알려드리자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제가 참여 링크를 달아놨는데요. 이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서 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이용하시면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바로 연결돼서 저절로 텍스트도 자동 완성되기 때문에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되니까 더 빠르고 간편하게 초대 받아보실 수 있으니 요렇게도 신청해 주셔도 되고요. 일단 제가 무료로 이런 정보방을 초대해드리는 이유는 저희가 좋은 정보를 제공해드려야 여러분들도 계속 저희 채널 찾아주시고 서로 상부상조할 수 있으니까 그런 의미에서 초대를 해드리는 거라 말씀드렸다시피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단돈 10원이라도 금전 요구를 한다면 그냥 저희 채널 차단하셔도 됩니다. 그만큼 이상한 거 아니니까 안심하시고 상단에 보이는 010-9627-3205 번호로 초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보 공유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저희 채널도 오랫동안 좋은 정보 계속 알려드릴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문자로 신청 한번 편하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